항상 지하철에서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라고. 진짜로.
나는 결혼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.
절었어.
성병 안 왔네. 어, 뭐야.
Hi 빙다리 아저씨.
아, 성병 차가 없길래 성병 안 왔나 했어.
Welcome my house. 아, 잠깐만요.
미안, 턱 쳤어.
아, 응.
성병 안 왔지?
어 이따가 병원 갔다 온대.
어디 또 성형외과 갔다 온대?
비뇨기까지 무슨 뭐야?
성형외과 갔다 온대?
비뇨기과 비뇨기과.
비뇨기과?
음.
동물병원?
둘이 오늘 쇼츠에서 부부 역할이야. 여친 남친 역할이야.
좋아.
이런 거 같아. 쇼츠 우리 해서 누나 나랑 이렇게 키스하려고 하다가 갑자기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아닐 것 같은데 에바 참 진실 것 같은데.
아, 아, 근데 상호랑은 그 진짜 인연이 원래는 그치.
어 맞지. 어 우리 원래 누나랑 나랑 10년 전부터 알았지 거의.
그때 알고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봐가지고 연속으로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지나가다 우연찮게 본 거야.
응. 첫 만나면 같이 술을 먹었고 그 내 누나 집을 데려다줘서 걸어서.
맞아. 첫 만남은. 맞아, 맞아.
그거 우연이 아니야.
아 그리고 나서 우연으로 만난 거야 몇 년 만에.
어, 진짜.
둘이 언젠간 사귀겠네.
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제 알게 되어갖고 이제 된 거지.
그러기 늦었어.
근데 단둘이도 자주 만나잖아.
어, 단둘이도 보고 연락 연락도
그치 누나 자주 자주 보지. 연락 엄청 많이 하지 누나랑 어떻게 보면.
근데 나?
요즘 잘 되는 사람 있었나? 어.
나?
나 누나 연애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.
나는 난 나는 근데 나는 요즘 한, 나는 요즘 날 설레게 하는 사람이 있긴 하지.
아 근데 저번에 맞아 누나 저번에도 그랬어. 은근슬쩍 나한테 자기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. 근데 그 사람도 자기 좀 좋아하는 것 같다고.
누구 나 못 들었는데? 누구?
있어.
사겨?
봐봐.
그냥 뭐 반
아니 너가 판단해봐.
응.
밤 10시 아니면 12시쯤에 연락 와.
응.
뭐 하냐고 물었어.
어. 100%.
일단 남자가 먼저 그렇게 연락했어. 그러면 100% 관심 있는 거잖아.
무조건 자고 싶은 거지.
자고 싶 아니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자고 싶은 거야?
아, 밤, 밤에 오면 자고 싶은 거지.
아니지. 그래도 그래도 그렇게 연락 아니 여, 낮에도 연락하고 계속 이렇게 하다가 응,
에이, 낮에 연락을 해야, 아, 하- 어, 그럼, 그럼 괜찮지. 관심 있는 거지.
가끔 둘이 보고.
응.
그러니까, 그럼 관심 있는 거지.
밥도 먹고 그렇게 하는 거지.
어.
너도 나한테 연락 자주 하고 하잖아.
어, 누나랑 나랑도 10시에 연락하고, 우린 새벽에도 하는데?
응. 그러니까 저번에 새벽에도 한번 찾아오고 막 그랬잖아.
나, 응, 밥도 먹고.
그래.
아, 근데 그래,
근데 그게 관심 있는 사람한테 하는 거 아니야?
그치?
너가 나한테 그렇게 하잖아. 너가 나한테 그렇게 연락하고, 한 번씩 밥도 먹고, 연락도 자주 하고.
어. 아, 어. 아, 뭐였는지 알겠다. 그러니까, 이렇게 친구 같은지 아니면 그 사람이 진짜 누나 좋아서 그런 건지? 근데 그거는 본인이 알지 않나? <laughs> 이거는? 야, 이걸 상담을 하고 하는 거야, 지금?
아니,
이건 본인이 알잖아. 이거 잡아, 우리는 봐봐, 누나. 우리는 너무 오래됐으니까 당연히 누나가 알 거 아니야. 근데 그 사람이 누나한테 그러는 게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친구로서 그런 건지 알 거 아니야.
근데 헷갈려 여자들은 그게 헷갈린단 말이지.
와, 이 누나 아예 숙맥이구나.
그게
누나 이제 마흔이야.
그리고
벌써 마흔이야?
곧 진짜로. 어. 누나
저기 곧 있으면은 그거 지하철 공짜로 탈 수 있거든.
누나 이제 곧 연금 나와. 뭔 소리 하고 있어.
그 상, 그 상대가 너래.
너가 그러니까 너가 나 아니 웃지 말고 아 진지한 얘기야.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.
뭔 상태가 난데.
그러니까 좋아하는 상대가 너래.
누나가 좋아서 나라고?
아니 내가 좋아하는 상대가 아니라 너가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나한테 그렇게 맨날 연락하고
잠깐만 아니
누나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?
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? 아니 누나 왜 그래?
아니, 아까 말했듯이 밤에 연락하고 단둘이 밥 먹고.
어 니도 하잖아. 아니 뭐 누가 누 내가 누나한테
아, 아니야 이제 나한테 그렇게 안 해.
난 밤에 안 해.
아니 내가 누나한테 연락을 하루 이틀에 지금 몇 년째 하는데 아니야 아예
그 나는 그 몇 년 동안 꾸준히 해왔던 게 나에 대한 호감이고 나에 대한 그런 감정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서
뭔 소리야? 뭐 누나 뭔 소리야? 왜 그래?
그래?
아니 이게 이상해 지금 나는 <laughs> 나 내 얘기라고? 그러니까 나랑 대 나를 나를 대입하는 거 아니면 뭐야? 아니 아, 나랑 맨날 누나 나랑 밥 먹고 저녁에 술 먹고
네 얘기래, 네 얘기. 아니, 근데 나는 남녀 사이 둘만 아는 거니까 난 잘 모르잖아. 근데 누나 며칠 전부터 나한테 진지하게 막 약간 얘기했거든. 그래서 나는, 아, 이, 이- 처음에는 이 새끼가? 약간 이러, 이거였는데, 며칠 얘기하니까 좀 아닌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아니지 뭐.
응.
아니 근데 갑자기 왜 울어 누나?
근데 너가 지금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누나 되게 진지하게 생각했는데, 약간,
아니 근데 나는 누나 울- 일단 울지 마봐. 아니 나는 황 나는 아 이거 황당하다 안 할게.
야, 사람 마음 갖고 노는 것도 정, 정도권이야 진짜.
어, 누나 여기 휴지, 이거 근데 떨치느라고 여기다 또.
아니 누나 근데
야 그러면 새벽에 연락하고 왜 같이 밥 먹고
아니 나 너무 누나 이건 아닌 것 같아.
그 사람들한테 내가 다 벌써 얘기하는데 그럼 내가 뭐가 되냐고. 너 왜 그러면 왜, 왜 나한테 왜 잘해줬는데?
아니 누나 우리 친한 누나 나는 누나를 누나 나를 남자라고 생각한 적 있어? 아니 나는 너 우리가 내가 맨날 너무 장난
어, 너 막, 막 친해도 막 애들한테 다 이렇게 잘해주면 안 돼.
그러니까 내가 아니 근데 내가 장난을 뭐 친 거니 뭐 인정하겠는데 누나 사실 이런 난 얘기를 아- 아예 처음 들었어.
그러니까.
나랑 얘기 하나도 된 게 아니니까
그렇게 발 빼려고 하지 말라고.
발 빼려고 하는 게 아니라고.
장난식으로 그렇게 넘어가려고 하지 마 진짜로.
아니 누나 아니 이러면 누나 우리 우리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봐?
내 상처받은 건 생각 안 해? 아니, 오늘 나는 이렇게 너랑 끝내더라도 나는 얘기를 하고
시작을 한 게 없는데.
나는 벌써 너랑 결혼까지 다 생각하고 애까지 생각하고 손주까지 생각하고 지금 다, 다 생각했는데
아니 무슨 결혼을 생각하고 누나. 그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
어,
왜 이래? 왜?
어,
화장실 갔다 와.
둘 잤어?
아이씨. 아이씨.
어,
왜 그래?
기억 안 나?
뭐가? 뭐가 기억이 안 나, 이씨. 뭐가? 아니, 뭐 갑자기.
진짜 안 잤어?
누나랑?
술 먹고.
안 잤다니까? 누나, 나랑 잤어?
아니, 자, 잤으니까 누나 이러겠지.
아! 아, 진짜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. 아, 진짜.
그럼 뭔데, 뭐 때문에 그런 건데? 당연히 안 잤는데 이거 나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니까. 뭔 때문에 그런 건데?
아, 씨, 배고파서 그래. 짜증나 죽겠네, 진짜.
밥 안 먹었어?
배고파서 그렇다고. 아, 씨발, 배고파, 진짜.
이거 배고프면 밥을 먹으면 되잖아.
뭐? 어, 배고파. 아, 헛꼭질. 아, 아, 진짜 쓸개 다 나올 것 같아.
배고픈데 누가 헛구역질을 해?
배고파. 지금 민지야, 밥 좀 시켜주라.
밥 시킬게.
밥 좀 시켜줘. 성아야, 너도 밥 먹을래? 뭐 먹을래? 내가 밥 사줄게.
안 보면 되겠다, 이제 우리.
아니, 왜?
아, 이제 나는 10시 이후로 누나한테 연락 안 하려고. 또라이인 줄 알았어?